자, 여러분 왔어. 더 디비전이 도착했습니다. 아, 맞다. 이게 지폐에다가 사업한다 그러지. 맞아, 블랙 프라이데이 진짜 이래요. 진짜 막 사람들이 싸움 나고 장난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봤는데 바이러스가 순식간 감염되는구나. 오, 진짜 실제 사람들을 촬영했어. 오, 리얼하다. 영화 보는 것 같아. 영화 트레일러 같은 거. 오, 야, 야, 오, 이거 신경 많이 썼네. 오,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시네마틱? 시네마틱 장난 아니다. 우와. 이야. 야, 정말 몰입감 있겠는데? 계속 며칠 동안 몰입감 없는 게임만 하다 보니까 이거. 야, 역시 그래픽은 좋아. 오, 목소리 간지. 목소리 겁나 간지야. 그렇지. 그냥 아, 전 세계의 모든 직업 하는 사람 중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특수 영원들 중인데 이제 사회가 무너지면 다시 나타나는 거구나. We are the division. 목소리도 성우들, 야, 목소리도 개간지. 간지 장난 아니야. 얼굴 보여주세요. 오, 우리 학교에 누구 애처럼 생겼어. 오, 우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네. 오케이. 나는 male, 남자. 자, 동양인으로 갑시다. 난 동양인이니까. 자, 동양인이 이건 대륙 남자 같아. 그래, 이게 조금 그래도 한국 남자 같은 skin tone? 저는 조금 이런 색깔이고 눈동자는 검은색인데 검은색이 없네요. 그럼 제일 진한 갈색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nice. 머리 스타일은 제가 현재 헤어스타일이 undercut인데 two block 그런 스타일인데 그래도 이게 제일 가까운 것 같네요. 이게 얘보다 얘는 너무 짧고 얘는 또 너무 길고 수염은 없는 상태라서. 아이고, 이러니까 대륙남자 같구나. 자, 제가 상처가 하나 있긴 있어요. 제가 어디 보자, 눈썹 옆쯤에 있거든요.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 정도쯤? 오케이. 오케이. 액세서리. 아, 뭐 제가 귀걸이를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 스포츠 글라스 하는, 아니야, 눈은 보여야 돼. 그럼 피어싱만 하나 합시다. 이런 거는 안 바르는 게 좋아. 깔끔해야지. 타투? 아유, 타투는 안 해, 안 해. 타투는 무서워. 어휴, 뭐야. 타투 없어. 타투 없어. 머리는 이 정도 좋은데 이게 얼굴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 딱히 마음에 드는 얼굴 스타일이 없어. 아, 그냥 이 남자로 가야겠네. 막 그렇게 커스터마이징까지는 안 되고요. 예. 막 그 정도까지로 커스터마이징 안 되고요. 아, 그래도 수염 넣어줘야겠다. 안 넣어주면 이거 너무 더럽고. 깔끔하게 이 정도쯤? 오케이, 나이스. 이 정도쯤 하면 되겠다. 에이전트 저색 0306. 사실 저 이 username이 전 지금까지도 왜 이 username을 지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오, 오케이. 자, 가서, 오케이. 가서 X를 누르면 오케이. 이렇게 숨을 수 있구나. 오, 오케이. 저거 쏘라고? 어이, 아샤. 아이고, 뭐야. 저거 쏘라면서. 오케이, 나이스. 어떻게, 뭐 스위치를 어떻게 해. 아, 뭐 가르쳐줘. 뭐 이건 어떻게 눌러야 되는 거야, 이건. 아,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호이. 호이. 오케이, 나이스. 루이스 챙.
딱 봐도 알겠어. 오, 자. 오, 오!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 그럼 여기로 갑시다. 뭐 적들은 아직 안 나타나겠지? 시작하자마자 적들이 나타나게. 게임 괜찮네. 초반 느낌으로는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뭐 제가 베타를 하려 그랬는데 못해갖고. 페일라우 무슨 여기 뭐 아시안 이렇게 많어. 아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어. 오케이. 자, 세이프 하우스 요새지 말로 하면. 오케이. 우와. 이거 데스티니 그런 거구나. 온라인이구나. 아, 온라인을 꼭 해야 되지. 초대가 왔습니다. 아, 죄송해요. 초대 같은 거는 별로 받고 싶지 않네요. 와, 다 봐봐. 오, 아시안이네. 중국 사람 같아. 중국 화교. 알겠어. 출발하지. 알겠어. 내가 도와주마. 오케이, 뭐 어쩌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사람들 다 여기 모여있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옵션을 들어가서 어빌리티. 오케이. Equip. 오케이. 그래도 메디컬이 제일 짱이야. 내가 기억으로는. 가지 말라고? 아, 미션 있어? 아니, 그래도 뭐 살 게 없잖아. 맞아요. 아, 이거 완전 데스티니 스타일이구나. 가자. 완전, 아, 그런 거네. 데스티니 스타일 게임이네.
오케이. 아, 음식이 필요하다고? 오케이. 제가 TPS는 익숙하지가 않아서요, 약간. 총알 재장전 뭐 어떻게. 아, 이게 아닌데. 오케이. 찾아보자. 뭐 있어? 몸에. 오케이. 출발. 으쌰. 자, 근데 조용히. 오케이. 지도를 한번 보면, 지도가, 이런 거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좋아, 이런 거다. 이런 느낌. So good. 아, 이렇게, 뭐 되게 복잡하게 나왔는데. 죽었나, 이 사람? 오케이. 아, 총알이 없어. 이런, 오랜만에 총 쏘니까 너무 좋네. 파크라이 창만 던지다가. 아, 네, 총 같은 거 잘 못 쏴요, 사실 제가. 오케이. Let's go. 뭐 있나? 뭐 없네. 오케이, nice. 여기 하나 있어. 어딨어? 와, 뭐야. 너. 오케이, headshot. 오케이, nice. 하나. 오케이, 둘. 아, 장전하지 마. 아, 셋. 아, 벌써 빨간 피가 돼버리면 어떡해. 오케이, nice. 뭐 갖고 갈 거 없나? 오케이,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이걸로? 오케이. 오, 아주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오, 오케이. 여기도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아, 이거 side mission이었어? 잠깐만. 그럼 main mission이 뭐야? Side mission이. Main mission이 뭐지?
그냥, 아, 이벤트. 이거 사이드 미션인데? 그러니까, 아, 얘네들 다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가자. 알았어. 나한테 맡겨. 어디 있다고? 뭐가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아, 오케이, let's go. 장전은 어떻게 해? 아, 누가 장전하는 법 좀 가르쳐줘요. 아니, 뭐, 장전하는 법을 가르쳐줘야지. 쭉 가자. 약간 라스트 오브 더 어스 느낌도 약간씩 나는 것 같아요. 그런 전형적인 TPS 느낌? 네, 그런 게 진하고요, 되게. 그런데 약간 뭔가 아쉬운 게 있다면 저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약간 슈팅감이 조금 부족해요. 그러니까 컨트롤러의 진동도 그렇게 많이 없고 약간 아쉬워요. 뭐야? 어쩔 수 없어. 지금 싸워야 되는 상황이야. 내가 여기 이런 거에 신경 쓸 시간이 없어. 이제 나는 인질을 구하러 가야지. 오케이. 터널로 들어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뭐 이거 문을 열 수 있나 이러면? 오케이. 가자. 달려라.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으쌰. 오. 오, 나이스. 자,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이건 뭐야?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그럼 이쪽으로. 빨리. 호이. 오케이. 다시. 조용히 천천히. 자, 일로 빠져서. 아, 꾹 눌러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잡고. 오케이, 두 명 잡고. 아, 완전 갱스터였네.
오케이, nice. 너도 내가 잡는다. Nice. 오케이. 아, 내가 구해줄게. 오케이, 나와. 내가 구해줄게. 오케이. Nice. 아, 이제 처음부터 메인 미션은 안 주고 이제 플레이어들을 적응시키기 위해서 이런 미션을 주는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는. 알았어. 약품을 가지고 오라는 거지? 아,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 이것도. 어이샤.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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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오케이. 뛰어, 어차피 여긴 적들이 없어. 어우, 쓰레기물들. 들어. 옆으로 벽을 타고 갑시다. 이런 거 그게 없나봐요. 얘네들은 달리기 할 때, 달릴 때 체력 봐. 그 헬스, 그 뭐지? 피 말고 체력, 스태미나. 그런 바가 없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지금 게임에 대한 인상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 뭐야. 꺼져, 저리 꺼져, 꺼져. 어이, 어이, 어이. 오케이, nice, nice. Headshot, headshot. 아. 오케이, 아, headshot. 아, 안 죽었어? 대가리 박았는데 안 죽어. 저리 가. 아, 욕설을 해, 왜. 오케이, nice. 오케이. 뭐야. 오케이, 여기 있네. 자, 이거 갖고 가. 오케이, nice. 아, 여기를 보호하라고? 알았어, 그 정도는 내가 해주마. 온다, 온다, 온다. 아. 에이씨. 나, 뭐야. 오케이, headshot.
오케이, 뭐 어디야? 맞으라 이거나. 오이 호이. 오케이, 아, 나와. 숨지 말고. 아, 뭐야? 아, 올라가지 말고, 올라가지 말고. 내려와. 아, 오케이, nice headshot. 어딨어? 다 들어와. 총알은 겁나 많네. 오케이, nice headshot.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좀 도와줘. 나와. 그렇지. Nice. 그렇지. 제대로 써야지, 그런 거는. 집으로 돌아가는가? 오케이, 뭘 주겠다고 선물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못 가나, 여기를? 아, 이게 뭐지? 오케이. 빠른 여행을 할 수 있어. 그냥 후다닥 하는 건데. 뭔 소리지? 걷는 소린가, 사람? 그런 것도 되는구나. 아, 이거 오래 걸리는 거구나, 되게. 아, 이거 그렇게 오래는 안 걸렸네. 다행히도. 오케이. 뭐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자, 리포트를 하라고? 오케이, nice. Nice, level up. 네, 지금까지 더 디비전 게임 첫인상이었는데요. 나름 괜찮고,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2년 동안 기다렸는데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은데 그래도 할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급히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좀 기다렸다가 사시는 게 나아요. 지금 첫인상이지만 제가 이제 계속 업로드 할 테니까. 예. 그러면 첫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